사랑하는 충정교회 성도 여러분, 이천이십 년 추석이 돌아왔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녹록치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마음껏 예배할 수 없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 마음껏 웃고 교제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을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. 정말 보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속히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날, 풍성한 교제가 넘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교회는 영적인 가족입니다. 또 육적인 가족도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하나 되어지고 사랑으로 하나 될 수만 있다면 어떤 고난도 역경도 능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힘내십시오. 주께서 새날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추석을 여러분 마음속에 풍성한 주의 은혜와 사랑과 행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